반갑습니다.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사주 감별법에 대해서 강의를 했는데, 거기에서 빠진 게 종이란 사주가 있습니다. 종. 일렬 종대로 서 갈 때 종인데, 그런 사주가 약간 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외격이라고도 하고, 용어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어떻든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건 아는 방법은 일차적으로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이 대 이 대 이 목화 토금수 이렇게 돼야 된다든지 그래야 되는데, 나무가 다섯 개다. 사주는 여덟 글자인데 나무가 다섯 개, 뭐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하는 숫자가 모자라잖아. 그래서 보통 사주가 오행이, 한 가지 오행이 한 네 개, 어떤 건 세 개도 많을 수가 있습니다. 한 네 개 전후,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 오행이 있다. 그러면은 뭐 나무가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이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안 좋은 사주가 되겠죠. 근데 또 사주에는 그런 걸 종이라 해갖고 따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외격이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이런 사주는 내격이고, 앞서 강의 시간에 말씀드린 건 내격이고, 요거는 외격 또는 종이라고 합니다. 많은 거는 일단은 안 좋을 확률이, 그러니까 사주가 형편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중산층도 잘 안 된다, 힘들게 살아간다, 이런 분들이 오행이 많을 때의 현상이거든요. 근데 오행 많은데 그렇지 않다. 중산층, 근데 외격이 되면은, 종사주가 되면 일단은 최소한도로 중산층 이상은 살거든요. 그래서 잘 모를 때는 오행이 많다 이런데, 지금 삼이 보니까 그냥 남들 사는 것처럼 산다 이러면 외격이나 종으로 봐도 된다는 거죠. 외격종 중에서도 아주 좋은 종이 있고 좋은 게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사주 풀이가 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주가 어, 많다, 목이 많다, 다섯 개 이상 있다. 그러면은 육친을 보는 거예요. 육친. 지금 이런 건 편재, 정재, 편관, 정관, 육친이라고 그랬죠. 육친을 보고, 첫 번째는 오행이 많은데 목화토금수에 상관없이 육친만 보고, 비견이나 겁재란 게 있어요. 비견이나 겁재. 프로그램에 들어가면 비견, 겁재 글자가 있거든요. 그 글자가 주로 이루면서 목이든 화든 토든 금이든 수든 상관없이 이룬다. 다섯 개, 네 개. 일단은 중산층 이상 사니까 그러니까 종이라고 봐야죠. 그레이드가 높고 낮고는 둘째 문제고, 그러면은 그런 사람은 종왕이나 종강이 되는 거예요. 종왕, 종강.
비견급제 이런 게 주종을 이루고 있으면 종왕이나 종강이 되는 거예요. 목이든 화든 오행은 별도로 두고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 분들은 좋은 운이, 일반적으로 운이 좋거나 나쁘거나 균형이 이루거나 이렇게 해야 좋은 건데, 이런 분들은 오히려 많은 게 비견급제가 목으로 돼 있으면 오히려 올 때 운이 좋아지고 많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종왕이나 종강은 목이 됐든 화가 됐든 토가 됐든 금이 됐든 수가 됐든 많을 때, 많은데 한 세 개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세 개인데 어, 그렇게 된지 안 된지를 판단하는 거는, 세 개인지 네 개인지를 많고 적고를 판단하는 거는 이거는 수학으로 하지 말고, 아, 내가 그냥 많은데도 평범하게 살구나 이러면은 종이 되는 거고, 안 그러면 아주 내가 생각해도 이건 일반인보다 너무 사는 게 힘들다, 억수로 힘들다, 조금 힘들다가는 안 되죠. 억수로 힘들다. 그러면은 종이 안 된 거예요. 사주가 아주 하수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근데 요즘은 그 아주 옛날처럼 나쁜 사주가 별로 없어요. 옛날 우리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런 때처럼 그냥 대충은 다 먹고 살만한 사주입니다. 근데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럴 때는 요런 정인이나 편인, 그 육친에 보면은 정인이나 편인은 주로 오행으로 수가 됩니다. 수. 목일 때는 수, 화일 때는 목, 앞에 거예요. 앞에 게 정인 편인이 됩니다. 토일 때는 화, 금일 때는 토, 수일 때는 금. 그래서 비견급제가 목일 때는 정인 편인, 수, 수가 또 내한테 좋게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목, 목이 비견급제일 때는 화, 화도 좋은 역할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화일 때는, 화가 비견급제인데 내 오행이 보니까 화로서 비견급제가 많았다. 이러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화의 앞에 있는 정인편인이 목이 정인편인이 되고, 또 식신상관은 화의 이쪽에 있는 식신상관이 돼서 좋습니다. 이렇게 보는데, 근데 결론은 뭐냐 그러면은 종일 때, 종왕이나 종강일 때 비견급제가 많아서 오행이 이루어져 갖고 내 사주가 된 건, 사는 건 중산층 이상 사는데, 그럼 결국 좋은 건 그죠? 비견급제, 정인편인, 식신상관 이런데, 그 식신상관도 일단 재물에 해당되지만은 정재 편재가 내한테 별로 안 좋은 걸로 작동을 하는 거거든. 그렇게 풀이한단 말이에요. 좋은 거는 비견급제가 오행으로 이루어질 때 내한테 좋은 거는 정인편인, 식신상관이 좋게 역할을 한다. 음, 그 오행을 찾으면 되겠죠. 내 팔자에 적혀 있으니까.
근데 요건, 요건 안 좋다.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강이나 종황으로 이루어진 분들은 좀 이렇게 사는 거는 괜찮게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벼슬도 높은 사람도 많고 그래요. 그리고 중산층보다 훨씬 잘 살고 장착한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재물에 너무 욕심을 부리면 반드시 탈이 나는 거예요. 재물이 없지는 않은데 그 점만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식신상관이 주를 이루는 목이든 하든 명에 상관없이 그것도 많다. 그럼 균형도 안 어우러지고 말이지. 이 대 이 대 이 대 이것도 안 된다 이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종이구나. 종. 종은 종자 이렇게 하고 또 외, 외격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식신상관이 주를 이룬다. 그러면은 내한테 좋은 거는 정재, 편재가 내한테 좋은 거예요. 그러면 목이 식신상관으로 몇 개 있다, 한 너댓 개 있다. 이러면 이것도 내한테 좋은 거고, 많이 들어올 때 좋은 거, 많은 거 좋은 거, 나무 이런 거, 건설업 이런 거 해도 돈 대박 터지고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화가 와도 좋고, 화가 재물이잖아요. 식신상관이 목으로 돼 있는 사람은 화가 재물로 돼 있거든. 그래서 식신상관이 많은 사람은 재물도 덕이 있고 좋다 이 말이에요. 재물 캐파가 훨씬 커진다 이 말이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화가 돼도 마찬가지고 뭐가 돼도 마찬가지인데, 화가 만약에 식신상관이다. 그럼 종합격이라 그러는데, 이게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거 재물이거든. 이런 식으로 풀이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정재 편재가 사주에 많다. 일반적으로 사주를 볼 때는 정재 편재가 뭐 나무든 뭐든 이러면 많으면은, 나무면은 말이지, 나무가 정재 편재인데 많다, 서너 개 있다. 그럼 불이 다섯 개나 있어야 된다는 거지. 만약 정재 편재가 다섯 개다. 불이 다섯 개. 근데, 근데 그러면 안 좋은 사주가 되잖아요. 근데 종은 안 그렇다는 거지. 이게 많다. 많은데 내가 불꽃이 안 피는데도 그냥 잘 먹고 먹었는데도 산다 이러면은 종으로 봐야 되는데, 정재 편재가 종으로 되는 사람은 정재 편재도 내한테 좋고, 또 정관 편관도 내한테 좋고, 식신상관도 내한테 좋고, 좋은 게 너무 많죠. 그러니까 나무가 예를 들어서 정재 편재로 해줬다. 그러면 관은 정관 편관이 되는 거예요. 화가 되는 거예요. 순서대로 갑니다. 순서대로. 이거는 순서대로 이렇게.
이게 목이면은 이게 화가 되고 토가 되고 금이 되고 수고 이런 식으로, 내가 이게 목이면은 목이 되고 화가 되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가고, 이게 만약에 금이다. 내가 비견급제 금으로 돼야 돼. 식신상관이 수고 금, 수, 목, 화, 토 이 순서대로 이렇게 육신이 흘러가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게 정재편재가 종이 되면은 일반 다른 종보다 재물은 더 많겠죠. 그렇게 본다. 그 다음에 정관편관이 목으로 되어 있든 화로 되어 있든 토로 되어 있든 금으로 되어 있든 수로 되어 있든 종으로 되어 있다. 외격이다. 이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재 편재가 또 내한테 좋은 거예요. 그러면 목이 정관 편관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가면은 이 정관이고 인이고 이렇게 되는데, 정재 편재는 뒤가 되는 거예요. 수, 그렇지? 수. 수 다음에 목이죠. 그래서 정관 편관이 좋으면은 정재 편재도 좋아진다 등달아. 그렇게 풀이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인편인인 아까 이야기한 종강, 종강에 해당되는 거고, 종왕은 비견급제가 많은 거에 해당되는데 아까 비견급제 풀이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인, 비견급제는 묶어서 나누긴 나누는데 굳이 나눌 필요 없이 목이 많은데 이게 비견급제든 정인, 편인이든 마찬가지로 많으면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비견급제 이야기했듯이 요것도 내한테 좋은 거고 요것도 내한테 좋은 거고 이런 식으로 아까 비견급제 이야기할 때하고 똑같이 그렇게 풀이해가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결이 다른 거는 요거 요거는 같이 묶고 다르게도 풀이합니다만 똑같아요. 비슷하다고 보면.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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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해가 네 개 정도 되죠. 다섯 개인데 네 개 정도 되는 겁니다. 그렇게 풀이하는데 다시 말씀드리면은 오행이 내한테 많으면은 이 대 이 대 이 이렇게 되기 힘들다. 세 개, 네 개가 있는데 나무가 네 개 있다. 그럼 화도 네 개 있어야 되고 금도 네 개 있어야 되고 수도 네 개 있어야 되고 토도 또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주가 여덟 글자가 아니고 열두 글자, 열네 글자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사주는 여덟 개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한 개가 많으면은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지. 나무가 꽃이 피고 이런 게 잘 안 된다는 거지. 근데 그러면 안 좋은 사주인데 그렇게 됐을 때 내가 좀 별로 안 좋다 이러면은 안 좋은 방향으로 해석을 하면 되고, 근데 중산층 이상 살면은 종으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종, 외격 이렇게 보면 되는데 풀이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게 좋다. 운에서도 이게 좋고 그런 운이 들어오면 좋고 이렇게 해석하고, 기본적으로도 종왕, 종강, 종왕, 처음에 얘기했던 종강, 종왕은 정재, 정관이 내한테 안 좋은 거니까 이게 욕심내지 마라 이 말이고, 명예는 있습니다. 근데 관이 곧 명예인데 어떻든 조금 배시되는 건 있는데 명예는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종화라 그러는데 아들, 딸, 내한테 여자한테 식신 상관은 아들, 딸이거든요. 그래서 종아라 그래요. 종아. 그래서 요게 많을 때는, 요 글자가 많을 때는 요것도 좋고 요것도 좋다. 그러니까 돈도 있고 관도 있고 다 좋다 이 말이지. 그렇게 풀이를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런 눈이 올 때 또 더 좋아지고. 그 다음에 요거 많은 사람은 요게 좋으니까 재물이 많겠죠. 그렇습니다. 근데 요게 많은 사람은 요 종으로 인했으면 종아라 그러고, 요 종으로 인했으면 종, 종재라 그럽니다. 그래, 종재일 때는, 이게 많을 때는 요것도 좋고 요것도 좋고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돈도 있고 관도 있고 말이죠. 먹을 복도 있고 식신 뭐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요거는 종재격이고 종재라 그러고, 요게 많은 거, 관이 많은 거는 종살이라고 그럽니다. 종살. 그 종살이 많은 사람은 요것도 좋고 요것도 좋고 재물이 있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또 공식이 있는데 본인이 이야기한 그대로 하면은 사주가 전혀 모르는 사람도 보고 어, 한 가지 오행이 많다 이러면 끼워 맞추면 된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그것도 역시 합을 봐야 되는 거예요. 합. 합을 보고 만약에 비견급제가 내가 목으로 돼 있다, 화로 돼 있다 상관없는데 목으로 돼 있는데 이 합으로 보니까 벌써 세 개다 이지. 보기에는 뭐 요것뿐인데 이런 뭐 합이 돼가 세 개나 되는 거예요. 그럼 세 개고 또 하나 더 있다 그러면 한 네 개 되죠. 그럼 이것도 내 사주가 먹고 살만하다, 중산층은 되겠다 이렇게 판단하면 종이 되는 거예요. 요즘은 거의 다 중산층이에요. 이렇게 많은 사람은 거의 다 요즘 구십 퍼센트 정도는 종외격입니다. 오십 년대 같으면은 이런 사람들이 하급 사주가 돼갖고 엉망진창이고 이랬는데 요즘은 그렇게 엉망진창 사람이 잘 없어요. 그래서 보고 중산층이다 판단하면 돼요. 스무 명 중에서 열아홉 명은 오행이 많은 사람이 요즘 보면 다 종입니다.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시고 또 그렇게 판단해서 풀이를 하면 됩니다. 그럼 눈이 들어올 때는 말이지, 그런 눈이 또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 눈이 들어오면 좋고 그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도 이 정도 하면은 사주 모르는 사람도 충분히 산수 계산을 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